구미시는 11일부터 14일까지 박정희 대통령 탄생 100돌 기념 주간으로 정하고 다양한 기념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대체로 연세가 한 80이 넘었죠, 분들이. 박정희 대통령 계실 때 저희들 백돌 기념사업의 취지는 그동안에 저희들 범시민추진위원회도 만들고 또 우리 추진사업 공모도 했고요. 또 최종 확정해서 그동안에 쭉 해왔습니다. 이제 일주일 앞두고 D-8일이죠. 14일이니까. 8일 앞두고 이제는 거의 막바지에 와서 기념주간이라는 행사를 저희들이 만들고 그 기념주간에 들어가는 주요 행사입니다. 이 행사들은 사실은 우리끼리만 여기서 하면은 그냥 평범한 행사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11시인데 그 10시 20분에 우리 기공식 하는 게 들어가시 전신대로 하고, 그리고 2시에는
이번 박정희 대통령 탄생 100돌 기념 주간은 탄생 100돌 축하 분위기를 조성하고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과 동시에 걷기 행사 등이 시민과 함께하는 행사로 개최됩니다. 또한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맞게 되는 전직 대통령의 기념일로 그 의미를 더합니다.
혹시 마이크는
남유진 구미시장은 박정희 대통령 탄생 100돌엔 고향도시인 구미가 챙기는 건 당연하다며 박정희 대통령의 정치적 논란과 공과의 판단과는 별개로 대한민국 산업발전을 선도해서 지휘했던 박정희 대통령을 기억하는 것은 후대로 살아가는 이들의 의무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국민 자유 반응이 여기 와서 하실 얘기 있는데.